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유형 익히기 시간입니다. 세 자릿수 나누기 몇십부터 이렇게 쭉 볼 텐데요. 앞에 있는 거 그냥 계산하는 문제니까 여러분들이 잘 풀어보시고요. 자, 육 번 한번 볼까요? 삼백이십오 나누기 사십을 해보래요. 삼백이십오 나누기 사십. 사십이 삼십이 안 들어가니까 삼백이십오를 직접 봐야겠네요. 사, 팔에 삼십이잖아. 그지? 팔, 팔, 팔. 사, 팔에 삼십이, 삼백이십. 그러면 나머지가 오가 되겠죠. 아이고, 나머지가, 나머지가 얘보다 크면 돼, 안 돼? 안 되지? 나머지가 얘보다 크면 안 되죠? 얘보다 작은 수가 와야 되니까 하나 더 해줘야 되는데 잘못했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그냥 계산 문제니까 여러분들이 쭉 해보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아, 이거 다 마찬가지고요. 다 마찬가지고요. 자, 십 번 보자. 삼백, 백삼십사 밀리리터의 식초를 이십 밀리리터 컵에 담으려고 합니다. 남김없이 담으려면 컵은 몇 개 필요합니까? 그랬어요. 자, 봐. 백삼십사 나누기 이십을 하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이십이, 이, 육, 십이, 이, 육, 십이, 백이십. 그러면 사고 여기 일이잖아. 그지? 그러면 백삼십사는 이십으로 나누면 몫이 육이고 나머지가 십사란 말이야. 그러면 컵 여섯 개에다가 이십 밀리리터씩 넣어. 컵 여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에다가 여기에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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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이렇게 여섯 개 넣었는데 몇이 남았어? 십사 남은 거잖아. 십사 남은 것도 컵 하나 필요할 거 아니야. 그지? 여기다 십사 넣어. 그러면 나머지가 일만 있어도 컵이 하나가 더 필요한 거란 말이야. 맞아? 맞아? 그럼 컵은 몫에다가 나머지가 몇이건 하나를 더 해줘야겠죠. 그죠? 이해됐지? 컵은 물이, 물이나 이런 것들은 담으려면 나머지가 있으면 일이건 이건 삼이건 나머지가 있으면 무조건 컵이 하나 더 필요한 거야. 그지? 다 담아야 되니까. 맞지? 그래서 몫에다가 나머지가 있을 땐 더하기 일을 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일곱 개가 필요한 겁니다. 여섯 개가 아니고. 그지? 근데 이런 건 어때? 어, 자, 몇 장이 남습니까? 했으니까 그냥 이거는 나눈 다음에 나머지를 그대로 적어주면 되겠네요. 아, 자, 어떤 수를 이십으로 나누었더니, 어떤 수 나누기 이십 했더니 몫이 삼십이고 싸바싸바 해가지고 나머지가 십사였습니다. 나머지가 십사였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수 나누기 이십 했더니 몫이 삼십이고 나머지가 십사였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어떤 수는 얼마입니까? 어떤 수는 이렇게 곱하고 얘 더하면 되는 거 아니니? 그치? 이, 삼, 육에다가 공 두 개 더하기 십사니까요. 육백십사가 답이 되는 거죠. 그죠? 자, 됐냐? 어렵지 않죠? 그 다음은 그냥 계산하는 문제고요. 넘어갑시다. 계산하는 문제는 여러분들이 풀어봐야 돼. 그래서 연습을 해야지 뭐. 어떤 자연수를 이십팔로 나눌 때 나올 수 있는 나머지 중에서 가장 큰 수는 이십팔보다 작은 수 중에 가장 큰 수는 이십칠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빨리 풀 수가 있겠네요. 그죠?
아, 자, 보자. 오른쪽과 같은 상자에 호두과자를 한 칸에 하나씩 담아서 선물용으로 팔려고 한대. 이백삼십팔 개의 호두과자가 있다면 몇 상자까지 팔 수 있습니까? 몇 상자까지 팔 수 있습니까? 이거 나머지는 어떻게? 뭐 남는 거 몇 개만 넣어서 팔 수 없으니까 버려야겠네요. 그죠? 이백삼십팔 개를 이게 몇 개 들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육, 사, 이십사. 스물네 개들이 집어넣는 거야. 그러면 이백삼십팔 나누기 이십사를 해보면 되겠네. 자, 이십사면은 안 들어가잖아. 그러니까 이백삼십팔 보니까 가까운 수니까 딱 봐도 구네요. 그죠? 사, 구, 삼십육, 삼 올라갔고요. 아, 이, 구, 십팔에다가 삼 더하니까 이, 구, 십팔에다가 삼 더하니까 이십일이죠. 그죠? 그러면 팔 빼면 이, 여기 빼면 이. 그래서 이십이 개가 남네. 그죠? 맞아? 아, 사, 구, 삼십육, 삼, 이, 구, 십팔, 이십일. 맞죠? 예, 요렇게 남네요. 이십이 개가 남네요. 근데 여기 이십사 개 꽉 채워서 몇 개? 아홉 상자 만들고 이십이 개로 한 상자 만들 수 있니? 만들 수 없지. 그러니까 이건 버리는 거야. 그래서 상자 몇 개까지 팔 수 있어? 아홉 개까지 팔 수 있는 거야. 그치? 이런 건 계산한 다음에 문제가 요구하는 게 뭔지 좀 잘 파악해 봐야 되는 겁니다. 알겠죠? 그냥 나머지 일 더한다 아니면 뺀다 이런 식으로 규칙이 있는 게 아닙니다. 오케이? 자, 이 틀린 부분. 아, 자, 이거를 백이십사 나누기 삼십삼을 다음과 같이 어림에 계산하였습니다. 잘못 계산한 부분을 찾아 이유를 쓰고 바르게 계산해 보래요. 이십, 이백, 백이십사 나누기 삼십삼을 백이십 나누기 삼십으로 보고, 아, 사라고 봤어. 그랬는데 얘가 큰 수가 나와서 틀렸네. 그치? 큰 수가 나왔어. 틀렸어. 이 큰 수가 나오니까 틀리잖아. 얘는 작은 수로 보고 얘도 작은 수로 봤으니까 안 된 거지. 그치? 맞아? 그렇게 보면 안 되죠. 얘가 더 크니까, 나눠지는 수가 더 크니까 여기 몇으로 봐야 돼? 삼으로 봐야죠. 그지? 그렇게 나머지를 찾아봐야 되는 거죠. 여기에서 얘가 더 큰 수가 나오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이런 거 계산해 보겠습니다. 오케이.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수 중에서 가장 큰 수를 구해보시오. 그래서 몇으로 나눴어? 사십삼으로 나눴잖아. 그럼 나머지는 사십삼보다 작은 수가 들어가야 되니까 사십삼보다 작은 수 중에 제일 큰 수가 몇이야? 사십이가 되겠죠? 예, 이런 식으로 빨리빨리 풀 수 있는 그런 문제입니다. 고민하면서 푸는 그런 문제가 아니야. 자, 그 다음에 자 봅시다. 계산 문제들은 자 여러분들이 풀어보시고요. 풀어보시고요. 자, 뭐 이거 볼까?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놓고 이거의 몫을 어림해 보시오. 그랬어. 아, 이십사 곱하기 오가 백이십이고요. 이십사 곱하기 십이 이백사십이고요. 이십사 곱하기 십오가 몇이야? 아, 삼백육십이죠. 삼백육십.
선생님이 어떻게 이렇게 빨리 알아요? 십이 이백사십이고, 어, 오가 백이십이니까 더하면 십오 곱한 거 나올 거 아니야. 그럼 이십은 이거 두 배니까 사백팔십이죠. 그죠? <laughs> 몫은 그러면 얘보다는 크고 얘보다는 작으니까 십오보다는 크고 이십보다는 작겠네요. 그죠? 아이고, 이런 거 뭐 어려운 문제 아닌데, 그지? 자, 나머지는 이제 계산 문제니까 여러분들이 계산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는 몇이야? 십육 곱하기 십육 곱하기 삼이야, 삼십이야. 여기는 십육 곱하기 몇이야? 이게 삼십이잖아. 얘는 삼십이잖아. 그지? 십육 곱하기 삼십이 사십팔이 아니라 사백팔십인 거잖아. 그지? 십육 곱하기 삼십. 이게 기역입니다. 기역. 그 다음에 얘는 십육 곱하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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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곱하기 삼이 나오죠. 십육 곱하기 삼. 맞아? 십육 곱하기 삼. 여기가 니은이죠. 얘는 뭐야? 얘는 얘는 이거에서 이걸 뺀 게 얘가 되는 거잖아. 그지? 여기서 뺀 게 얘가 되는 거잖아. 맞냐? 오백이십팔에서 사백팔십 뺀 게 여기 디귿 해야 되죠. 그죠? 맞죠? 이거 선생님 이거 지금 뭐 하는 짓이에요? 막 이렇게 하는 거 아니잖아. 여러분 지금 계산 나누기 계산할 때 십육 곱하기 삼, 이게 삼이 아니라 삼십이죠? 삼십 곱하면 여기 적어주고 사십팔이 아니라 사백팔십인 거죠, 원래. 빼가지고 여기가 나오는 거니까 오백이십팔에서 사백팔십을 뺀 게 디귿. 그 다음에 십육 곱하기 삼 이거 곱한 게 여기 들어가니까 얘가 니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거 계산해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십구 번 볼까요? 케이블카 한 대에는 한 번에 열두 명까지 탈 수 있습니다. 선준의 학교 학생 삼백 명이 케이블카를 타기 위해 모둠을 만들려고 합니다. 몇 모둠을 만들 수 있습니까? 삼백 나누기 십이를 일단 해야 되죠. 이게 나누어 떨어지면 다행인데 나누어 떨어지지 않고 나머지가 있으면 케이블카가 한 대 더 필요한 거야. 그지? 자, 나누어 떨어지는지 아닌지 한번 확인해 보자. 삼백 나누기 십이. 아, 십이가 삼십에 몇 번 들어가니? 두 번 들어가죠. 그럼 이십사 이렇게 되고 육십. 아우, 다행히 딱 떨어지네요. 그러면 십이 곱하기 오가 육십이니까 영. 그래서 이십오. 몇 대 필요한 거야? 몇 모둠? 이십오 모둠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삼십 번 지하는 이거를 다음과 같이 계산하였습니다. 다시 계산하지 않고 몫을 바르게 구하는 방법을 완성해 보시죠. 삼십사는 뭐로 나눌 수 있으므로 삼십사는 자, 이 지금, 지금 삼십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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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삼십사 요거 얘기하는 거잖아. 삼십사는 뭐로 나눌 수 있어? 뭐로 나눌 수 있어? 삼십사는 십칠로 나눌 수 있잖아. 삼십사는 십칠로 더 나눌 수 있잖아. 그지? 맞아? 그러니까 여기가 원래 사가 되면 안 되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맞아? 육십팔. 그지? 사가 되면 안 되지.
삼십사, 십, 십칠로 더 나눌 수 있잖아. 그치? 얘로 더 나눌 수 있어. 얘가 사가 되면 안 되고 얘가 오가 되거나 육이 되거나 이렇게 됐어야 되지. 그치? 육이 됐어야 돼. 그래야, 그래야 두 번 더 해야 딱 나누어 떨어지는 수니까. 맞죠? 얘가, 얘가 얘보다 큰 수가 나오면 돼, 안 돼? 안 되지? 이 나머지는 큰 수가 나오면 안 되지? 그래서 십칠로 나눌 수 있으므로 한 번 더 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사십사보다 커야 되죠. 그죠? 넘어갑시다. 계산해 보시고요. 계산 문제 여러분들이 계산해 보시고요. 아, 잘못 계산한 곳. 자, 이십육이 오십이에 몇 번 들어가? 두 번 들어가지. 그러면 아, 오십이가 되니? 자, 그럼 여기 영이니까 얘만 내려오면 얘가 뭐가 되는 거야? 나머지야. 더 들어가. 이십육 나눌 수 있니? 안 되지. 그러니까 영이야. 나눌 수 없는 거지. 그치? 얘는 오십이가 아니라 오백이십이잖아. 원래 이렇게. 오케이? 그러니까 오십이 해서 나, 나눠서 떨어지면 여기가 어, 얘보다 작은 수가 왔으니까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얘가 나머지가 되는 거죠. 그죠? 맞습니까? 아, 여기 영을 안 붙였네요. 그치? 그 다음 보겠습니다. 몫이 큰 것부터 차례로 써보시오. 나눠보시고요. 감자 오백사십팔 개를 한 상자에 이백오십 개, 이십오 개씩 담으려고 합니다. 감자를 모두 담으려면 상자는 적어도 몇 개 필요합니까? 그러니까 감자가 나누어 떨어지지 않고 나머지가 있으면 상자가 하나 더 필요한 거야. 맞지? 선생님 계속 얘기하고 있지? 할 수 있겠지? 뭔지? 무슨 얘기인지? 이십오. 두 번 들어가죠. 그래야 오십이 되니까. 그죠? 내려오면 사, 팔 이렇게 되죠. 두 번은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이 곱하면 사십팔이니까 한 번밖에 안 들어가. 그럼 이십오고요. 나머지가 삼, 이, 이십삼이 남네요. 그러면 일단 이십일 개 상자에다가 아, 스물다섯 개씩 넣고요. 그 다음 나머지 이 스물세 개는 상자 하나 필요한 거잖아. 그러면 상자는 스물두 개가 필요한 겁니다. 이 나머지가 이십삼이 아니라 일이 되더라도 우리는 상자가 하나 더 필요한 거야. 그거 꼭 알아야 됩니다. 알겠죠? 자, 삼십칠 번 볼까요? 표를 보고 팔백사십보다 큰 수 중에서 팔백사십보다 큰 수 중에서 이십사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구가 되는 가장 작은 수를 구하고 어떻게 구했는지 설명하래. 자, 나머지가 팔백사십 나누기 이십사 하면 몫이 삼십오고 나머지가 몇이야? 영이야. 나누어 떨어지는 수잖아. 그럼 여기에다가 일 더했을 때 나머지가 일이고 이 더하면 나머지가 이고, 그죠? 삼 더하면 나머지가 삼이고 여기에다가 구 더하면 나머지가 구가 되겠네요. 맞아? 이십사보다 작은 수는 만약에 여기에다 이십사를 더했어. 이십사. 팔백사십에다가 이십사를 더했어. 그러면 나누어 떨어지는 수가 되고 나머지가 또 영이 되겠네. 그지? 맞냐? 맞아? 그러니까 이거는 몇이 되냐면 팔백사십구가 되는 거잖아. 그지?
팔백사십 나누기 이십사는 이십사가 나누어 떨어짐으로, 떨어짐으로, 아, 나머지가, 나머지가 구가 되려면, 되려면 팔백사십에 몇을 더해야 된다? 구를 더해야, 더해야 한다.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네요. 그지? 이 정도 적어주면 되겠네. 됐냐? 됐죠? 나누기 문제, 이거 계산 문제 복잡하지만 여러분 시간도 걸리겠지만 천천히 해서 여기에서 와, 완벽히 마무리 해버리세요. 알겠죠? 알겠지? 그러면 이 뒤에 계산하고 수학하고 뭐 이렇게 하는 건 되게 쉬워질 거야. 여기서 좀 고생하고 뒤에 좀 쉬워지면 좋잖아. 안 그래? 안 그래? <laughs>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